세상과 구별되길 부담스러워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이해받고 성공하는 것을 가장 큰 목표로 삼고 사람들이 세워놓은 기준과 가치관에 자신을 맞추어 가면서 살아갑니다. 적당한 선에서 타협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께 사로잡힌 바울은 세상과 구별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은 그를 미쳤다고 했지만 그는 조금도 흔들리거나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죄인인 나를 부르셔서 의인이라 칭해 주셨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세상에 썩어질 것을 쫓던 나를 부르셔서 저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게 하셨습니다. 구원과 생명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먼저 된 자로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비전을 꿈꾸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되어 살아갑니다.